광고 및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2019년 캐나다 동부지방 연합부흥성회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이렇게 귀하신 목사님 통해서 새로운 도전과 지역과 또 시대를 깨우는 말씀을 전해주셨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에 우리 박수를 한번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번 성회를 위해서 멀리 한국부터 오셔서 진가강림교회를 심하시는 이현식 목사님께서 복된 말씀을 전해주시고 이 지역과 시대에 큰 도전의 말씀을 전해주셨음을 감사합니다. 저희 또 캐나다 동부지방에서 이렇게 수백 명이 동원해서 수고했지만 또 다음 기회는 온타리오 교회 협의회나 이런 그 연합, 온 교단이 연합해서 이런 귀한 강사님을 모시고 수천 명이 또 이런 지역을 깨우는 도전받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연합성회를 위해서 모든 순서를 맡아서 수고해 주신 선교부 이하 목사님들 또 장로님들과 협력해 주신 교회에 다시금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장소를 허락해 주신 강림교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캐나다 동부지방의 온 교회 부흥과 영적 성장이 어떻게 일어나고 진행되어야 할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첫째 날 무장, 둘째 날 또 예배, 오늘 또 사통, 그래서 하나님과 목회자와 성도와 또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복음을 전하며 선교적 사명 감당해야 됨을 또 귀한 말씀을 통해서 주셨습니다. 예배 후 교제를 위한 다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키치너 드림교회에서 제공하는 귀한 다과를 함께 참석하시고 모든 분들이 교제 나누시고 돌아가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 다른 광고가 없으시면 <clears throat> 특송 우리가 같이 예?
강사님 인사 말씀.
예.
예.